오늘의 이야기는 케이비오 리그의 살아있는 전설 강민호 선수입니다. 역대 최초 네 번째 에프에이 계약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웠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에도 삼성 라이온즈에 잔류하면서 또 한 번 역사를 썼습니다. 계약 조건은 이 년 최대 이십억 원, 계약금 십억, 연봉 육억, 인센티브 사억이라고 하니 역시 강민호 선수 클래스는 영원하네요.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이번 계약으로 강민호 선수는 에프에이 계약으로만 총 이백십일억 원을 벌어들이게 됐습니다. 케이비오 선수 에프에이 계약 총액 순위에서 쟁쟁한 선수들을 제치고 당당히 이름을 올렸는데요. 그럼 케이비오 선수 에프에이 계약 총액 순위를 한번 알아볼까요? 일 위는 최정 선수 무려 이백오십육억 원입니다. 이 위는 양의지 선수로 이백사십칠억 원, 삼 위는 김현수 선수 이백이십오억 원, 그리고 대망의 사 위, 바로 강민호 선수입니다. 와, 대단하죠? 강민호 선수의 에프에이 계약 역사를 간단하게 짚어볼까요? 이천십삼 년 롯데자이언츠와 사 년 칠십오억 원의 첫 에프에이 계약을 맺었을 때 당시 에프에이 최고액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이천십칠 년에는 삼성 라이온즈로 이적하며 사 년 팔십억 원의 두 번째 에프에이 계약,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세 번째 에프에이 계약으로 사 년 최대 삼십육억 원을 받았죠. 꾸준함의 대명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주전 포수로서 백이십칠 경기에 출전, 타율 영 점 이육구, 십이 홈런 칠십일 타점을 기록하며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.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기량을 선보이며 팀에 크게 기여했죠. 나이를 잊은 활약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 강민호 선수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케이비오 리그의 역사를 계속해서 써내려가세요. 응원합니다.